자, 이거는 중3들 수업입니다. 중3들 수업. 코로나 때문에 학원 안 오기 때문에 자, 오늘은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합니다. 자, 우리 분명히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배웠냐면 분사구문을 바꾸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분사구문. 자, 간단하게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분사구문 어떻게 바꾼다? 분사구문이 바뀌기 전에 처음 필요한 전제가 있죠. 뭐 있어야 된다? 접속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콤마 찍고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이 접속사 주어 동사인 종속절은 뒤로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접속사에서 분사구문으로 어떻게 바꾸느냐? 자, 제가 설명했었죠. 자, 1번 뭐 한다? 접속사를 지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접속사를 지운다. 자, 안 지우는 경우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지금 중학생입니다. 맞죠? 아직 안 지우는 경우 안 배워도 됩니다. 자, 접속사 지웁니다. 자, 그러고 나서 뭘 확인한다? 2번. 종속절과 주절의 뭐가 같으면, 주어가 같으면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주어 지웁니다. 그럼 다르면 생략 안 해야 됩니다. 그 다음 3번. 자, 종속절과 주절의 시제가 같으면 당연히 종속절의 동사를 ing로 바꾼답니다. 됐죠? 필기가 잘 보이는 거 확인 한번 하고 갑시다. 필기가 잘 보이나? 딱 잘 보이네. 자, 그리고 여러분이 간과하면 안 되는 사실. 종속절과 주절의 개념을 아직까지 모르진 않겠죠? 이 접속사가 붙어 있는 걸 우리는 종속절이라고 불렀고요. 이 진짜 주어 동사 있는 것이 주절이라고 했습니다. 자, 주절 손대면 죽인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뭘 배울 거냐? 아, 잠시만. 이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거 하나 연습하고 나서 갑시다.
자, when I go to school, I meet him. 내가 학교를 가고 있을 때 나는 친구를 만나, 그를 만났다 이렇게 되는데, 자, 접속사 지웁니다. 맞죠? 주어 I, I 같으니까 지우고요. 시제 현재기 때문에, 현재 같기 때문에 going to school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자, 쉽죠? 자, 오늘 뭐 할 거냐? 자, 이제 2번과 3번에서 예외가 생깁니다. 자, 2번에서 뭐 하면 다르면 이라는 전제가 생기고요. 3번에서는 시제가 다르면 이라는 전제가 생깁니다. 자, 만약에 2번은 제가 수업 시간에 미리 언급했습니다. 종속절과 주어의 시제가 다르면 주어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그대로 놔두면 돼. 자, 우리는 이거는 분명히 같이 해봤습니다. 자, 예문 책에 있는 예문으로 합시다. 자, because it is Friday. 자, because it is Friday. 대문자 Friday. I feel excited all day. 하루 종일 기쁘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뭘 볼 수 있냐면 지금 주어가 다르다라는 걸 볼 수 있어. 자, 1번처럼 because 그냥 지우면 돼, 이거는. 근데 여기 지금 it 비인칭 주어하고 I하고는 다릅니다. 맞죠? 자, 그럼 얘를 어떻게, it을 어떻게 할까? 내비둬야지, 당연히. 그럼 2번에서 내비두면 끝나나? 안 끝나지. 3번까지는 해야지. 시제 같아, 달라? 같습니다. being으로 바꿉니다. 그럼 이 문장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It being Friday, I feel excited all day. 이렇게 됩니다. 자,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 손 안 댑니다, 여러분. 주절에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제 시제가 다른 겁니다. 시제가 다른 거. 시제 다르면 어떻게 하느냐. 자, 봅시다. 아, 이거 합시다. As she was told some bad news, she is upset. 그녀가 빡쳤다. 자, 그녀가 was told야. 말하다 아닙니다. 수동태이기 때문에 들었다. 그녀가 몇몇 나쁜 뉴스를 들었기 때문에 그녀는 굉장히 빡이 치셨다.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거 한번 바꿔보도록 합시다.
자, 그녀가 as 지우자, 지우자, 지워. 접속사 지워. 자, 그 다음에 she 주어 같니 다르니? 같다. 지워. 자, 근데 여기는 현재고 여기는 뭐다? 과거란 말이지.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된다 그랬어? 아, 얘기 안 해줬구나. 다르면 종속절의 동사를 having pp로 바꿔주면 됩니다, 여러분. having pp로. 자, 이거 뭐라 됩니까? having been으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건 설마 과거분사 been인 거 모르는 사람 없겠죠? been으로 바꾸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having been told some bad news. having been은 생략도 가능합니다. having been만 생략 가능한 겁니다. 만약에 having 다음에 다른 단어가 왔다 생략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밑에 비인칭 독립분사구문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이 외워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뭐 있냐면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해서, strictly speaking, 엄격하게 말해서, 그 다음에 considering that, that 이하를 고려해보자면, judging from, 뭐뭐를 판단하건대, speaking of, 뭐뭐에 대해 말한다면, 그 다음 compared with, 뭐뭐와 비교해보면, 이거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오자마자 시험 칩니다, 학원에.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with 분사구문입니다. with 분사구문. 자, 지우고 갈까요? with 분사구문. 자, with 분사구문은 뭐냐면 뜻은 뭐뭐 한 채로예요. 뭐뭐 한 채로. 근데 앞에 뭐가 붙겠지. 뭐가 붙냐면 중간에 목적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붙는 거야. ing가 붙을 수도 있고요. pp가 붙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붙느냐? 자, 만약에 이 목적어가 하면서라고 되면 ing, 목적어가 되면서가 되면 pp를 적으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예문을 한번 봅시다. 이 예문 진짜, 이런 예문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예문 좀 너희들 헷갈리니까 좀 쉬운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With his servant follow. 자, 그 다음 with his arms crossed. Cross, cross, cross. 자, 합시다. 자, 위에가 ing냐 밑에가 ing냐 봅시다. 자, 그의 하인이 따라가면서, 하인이 따라가는 거지 ing입니다. 따라가면서 밑에는 그의 팔이 crossed. 자, 그의 팔은 야, 팔에 마음이 있어? 지가 알아서 꼬여? 아니지. 꼬여지는 거지. 팔짱을 낀 채 이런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ing면 ing 하면서 한 채로, pp가 오면 목적어가 pp 된 채로. 이해됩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맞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분사구문, 특별한 분사구문은 자, 여러분이 시제 다른 거하고 주어 다른 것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틈틈이 어디까지 풀어와야 되느냐? 자, 70쪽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번 주에 수업 한번 더 올라갑니다. 들으셔야 됩니다.